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Ultra street fighter IV, 예, 랩스파는 아니고요. 어, 리플레이 한번 복귀는 아니고, 네, 길티기어 영상 보시듯이, 예, 그냥 실황보다 약간 분석 쪽에 치중해서 영상을 풀어볼까 합니다. 어, 이번 판은 포이즌입니다. 포이즌하고 윤하고 싸웠는데, 예, 나름 경기가 잘 풀려서 올려봐요. 잘 안 풀렸으면은 멘탈이 또 망가졌겠죠. 자, 첫 번째 경기 가들지면 <laughs> 일단 하나씩 하나씩 끊어보죠. 어, 포이즌과 윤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포이즌은 어, 원거리에서 싸워야 되는 거는 뭐 자명하죠. 일단 삼 타 잘 들어갔고요. 안전점프 패턴 씁니다. 일단 가드 안하고. 자, 올라가는 거 공중에서 공중발 찍는 거 제가 잘 하는 패턴이죠. 저거 대충 해서 아, 언제쯤 올라가겠다라는 촉이 있어요. 하다 보면은 저런 식으로 수직으로 올라오는 거는 수직 점프 중손이 잘 끊어, 끊어줄 수 있고요. 일단 이번 판은 굉장히 지금 판이 좋았습니다. 저거는 가드 데미지 때문에 그냥 여-, 연속해서 쭉 가드를 굳혔어요. 굳힌 다음에 이엑스 저거 올리면서 가드 데미지로 압살을 하려고 저렇게 썼고요. 일 라운드는 일단 먼저 올, 어, 많이 올라, 다행히 경기가 잘 풀렸고 이 라운드째도 한번 보시죠. 자, 일단 원거리에서 계속해서 저는 하려고 하고요. 윤은 아마 집중, 아니, 저희 접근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이걸 먼저 숙령으로 잘 끊어줬고, 저는 뺄 거예요 아마 계속. 일단 이엑스로 잡아주고 saving 했는데 이건, 이거는 제 실수. 공중에서 다행히도 잘 막아줬고 이상각 절초! 원래라면 저기서 사실 이상각까지 나갔어야 돼요. 저거는 윤 실수고, 일단 구석에 몰렸습니다. 구석에 어떻게 탈출할지 딱, 딱, 딱 중단을 들어가서 가진 않았구나. 이쯤에서 고-, 조금 올라갈 건데, 그렇죠. 자, saving 해서 체력 상황이 좋진 않아요. 일단 앞점, 앞잡기 했죠. 그러면은 대시 두 번 갑니다. 자, 안전점프를 안 가고 그냥 잡기, 잡기 풀기 들어가고요. 자, 여기서 대충 뭐가 나오겠더라고요. 그래서 냅다 질렀습니다. 요렇게 되면 데미지가 상황이 굉장히 좋죠. 요렇게 이겼어요. 이겼는데 굉장히 뭔가 빠른 템포로, 어, 이겼다 싶죠. 경기 한 번만 다시 한번 돌려봅시다. 아, 슬로우로 가긴 싫고요. 예, 윤하고 지금 포이즌하고 거리가 대충 저 정도 거리 있잖아요. 앞중발, 아니, 앉아중발 거리에서 조금 더 먼 거리, 그 정도가 제가 선호하는 거리입니다. 다른 포이즌은 모르겠는데 제가 선호하는 거리는 그 정도예요. 저기 이엑스 발 찍는 게 되게 좀 잘 들어가긴 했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게 대충 해서 점프 올 때쯤 됐겠다 싶으면 그냥 점프 먼저 올라가면서 공중 강발을 써주거나 아니면은 수직으로 써주거나, 아, 수직, 수직 점중손을 써주거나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고요. 일 라운드 또 순식간에 지나갔죠? 이 라운드째 한번 또 지켜봅시다.
장풍. 일단 일 라운드를 퍼펙트로 였으니까 윤이 굉장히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다가오지는 못하는 상황일 거예요. 사실은 지금 근접거리 잡고 뇌격축으로 찍어도 지금 모자란 판에 포이즌이 승용이 썩 좋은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뇌격축만 미친듯이 잘 잡아주면은 저도 좀 되게 대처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지금 구석에서 윤이 견제하는 거 타이밍을 좀 보시면은 대충 약간 촉이 오실련가 모르겠네요. 일단 밀어냈고요. 다시 한 번 더 윤이 구석으로 저를 밀고 가고요. 일단 전 다시 빠져나오려고 애쓰고 있지만 자풀에서 밀립니다. 제가 빼겠죠. 왜냐, 장풍을 써야 되거든. 땅! 자, 요렇게 가는 거죠. 자, 러브스톰에서 깔끔하게 일, 이 라운드 어, 윤을 이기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 기분 좋은 판이죠. 일단 이번 영상 이번, 어, 여기서 끊고요. 잠시 후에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푸른이었습니다.